점, 점, 토령.
나는 부활한 망령 사토룡. 오랜만이군. 키키키키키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신취미 아파트 시즌 삼 이십육 화.
푸르릉 쿵쿵. 땅을 흔들어 지진을 일으키기.
테마사의 몽이 됐다가 보는 명한 지진 일으키는
필살기는요?
내 몸을 변형해서 세 개의 머리로 공격.
세계 멸리로 너무 강한 적을 공격.
슉슉.
두 번은 인간들에겐 당하지 않겠다. 이무기 강철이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온몸에서 뿜어내는 열기로 세상을 마르게 할 수 있지.
십이합에서 세븐 숲속 테마사 칠공이 강원도
필살기는요?
입에서 발사하는 화염 구슬 공격!
화병 주 무대로 활동. 강원 투지 하는 온몸에 뜨거운 열기 입에서 발사한 하얀 구슬 공격.
이젠 원래의 힘을 되찾을 차례.
신비아파트 시즌 삼 이십 화 모텔
나는 무한한 시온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층 필요 없지 않은 붕고 구슬 추가 무한 복제 능력 산수가 가방만유 공격.
오라를 뿜어 추파카브라를 무한 복제하기.
필살기는요?
사람들을 추파카브라로 만들어버릴 수 있지.